짜이 한 잔에 50루피인데 맛이 없어요. <laughs> 엄홍길 대장님이 그 히말라야 16피크를 종정하는데 도움을 준 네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초등학교. 이 tourist에서 permit을 받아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 checkpoint 및 information center가 있는데 여기서 permit 도장을 받고 올라갑니다. 이렇게 여기 도장을 받았습니다. 네, 저희는 이 찌차를 타고 한 3시간 10분여 만에 도착했고요. 3시간 10분 중에 2시간 반은 오프로드입니다. 아, 허리가 너무 아파요. 지금 보니까 여기가 2300m 정도 되더라고요. 뭐 고산 같은 건 없는데 확실히 아래에 있다 위에 올라오니까 바람도 차고 날씨도 좀 추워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하고요. 저희는 내일 푼힐 전망대를 가기 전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마을까지 갑니다. 식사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닭들을 키우는데 아마 이 닭 친구들은 요리에 쓰이는 닭일 거예요. 그렇습니다. 세 분은 어떤 사이세요?
부부고 직장 동료.
직장
아, 직장 동료. 신기한 조합이네요.
아, 이게 사실 저희가 몽골도 이런 조합으로 갔다 왔었거든요.
<laughs>
원래 몽골이 한 명이 더 있었고 그래서 네 명이서 갔다 왔었어.
네. 오, 따뜻하다. 여기 만화 캐릭터가 있는데 이게 뭐지?
캐릭터요?
이거 뭐 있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생기네.
응? 잘 모르겠네.
돼지코 같은
<laughs> 돼지코. 어우. 공갈빵이구나.
비가 올 것 같아서 우의를 미리 입었습니다. 뭐 보온 효과도 있으니까. 지금 날씨가 점점 구름이 껴가지고 날씨가 안 좋아요. 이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이제 비가 올 것 같은데 비가 안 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가이드하고 포터가 없거든요. 저분들은 포터 겸 가이드 두 분을 <laughs> 고용해가지고 가는데 어차피 목적지가 같아가지고 본의 아니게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제가 오늘 가는 롯지까지는 3시간에서 3시간 30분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시간이 1시 20분이니까 뭐 한 4시 반 정도? 찾아보니까 늦어도 오후 5시 이전에는 롯지에 도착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이정표가 있구나. 제가 아까 숙소에서 등산용 스틱을 하나 챙겼는데 그 짐을 싣다가 차에 바로 타는 바람에 스틱을 세워놓고 그냥 온 거예요. 아, 지금 그래서 손이 너무 허전합니다. 카메라 하나 손에 들고 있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바닥 찍으면서 오려고 했는데 없어요. 이게 스틱이 좀 있어야 제 몸이 받는 충격을 좀 최소화할 수가 있는데, 아, 이게 없으니까 좀 아쉽네. 근데 뭐 길이 아직까지는 잘 정비가 돼가지고 뭐 크게 어려운 구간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색 깃발이 있는데 이게 아마 불교를 상징하는 색깔인데 제 기억으로는 이 노란색부터 파란색까지 옴, 마니, 반메, 홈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많이 들어봤잖아요. 옴, 마니, 반메, 홈, 옴, 마니, 반메, 홈. 가는 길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니까 이거 따라서 쭉쭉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바위에 이끼들이 좀 껴가지고 길이 미끄러우니까 뭐 런닝화 이런 것보다는 트레킹화나 등산화를 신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 어제 그 숙소에서 만난 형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바닥에 있는 똥을 피해서 걷다 보면 어느새 도착한다고.
2023년 4월부터 네팔 정부에서는 반드시 가이드 또는 포터를 고용해서 트레킹 하라고 하거든요. 한낮에 여기 오면은 수영하고 싶다, 수영하고 싶어. 야, 물이 진짜 깨끗해요. 이게 아마 히말라야 그 설산이 녹아서 생긴 물들일 거예요. 물이 엄청 시원합니다. 아, 이 길 너무 예쁘네요. 계곡 사이에 다리가 있고 그 위에는 이 깃발들이 딱 flag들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예뻐. 올라가는 사람도 있고 내려가는 사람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갈림길들이 있잖아요. 여기 표지판이 잘 써 있습니다. 고레파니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야, 얘는 똥을 좀 가쪽에다 싸지 한 가운데 싸놨네요. 이거. 아주 그냥 영역 표시를, 다들 똥을 가운데 끼다 싸네. 아이고야. 아, 저기 샌들을 신고 가는 형님이 있네. 아, 샌들 신고 가고 있어. 와, 대단하다. 여기 또 산 하나를 넘어왔나 봐요. 이렇게 롯지도 있고 뭐 간식 같은 거 파는 데도 있는데, 제가 지금 걸은 지 43분 됐거든요. 조금 이르긴 하지만 여기서 물도 좀 마시고 잠깐만 휴식을 좀 취하고 가겠습니다. 여기는 2430m에 있는 난게탄티? 이름이 너무 어렵다. 이런 데도 삶이 사는구나. 아이고, 네가 제일 태평하다 야. 한숨 자고 있고. 이렇게 오랜만에 배낭을 메고 행군을, 아니지, 산을 타니까요. 제가 예전에 군대에서 받았던 훈련이 생각나는데, 제가 했던 행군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게 저 이제 장교 임관해서 초급반 교육받을 때 유격훈련 2주차 때 하는 도피 및 탈출이 있어요. 적지형에 넘어갔다가 아군 지형으로 이게 도망가는 거죠. 그거를 이제 엄청 빠른 속도로 하는데, 전남 장성에 그 오봉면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큰 별산, 작은 별산이 있어요.
거기 넘을 때 좀 힘들었습니다. 제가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아마 그때였고, 그때 뭘로 견뎠냐면 제가 여기 그 전투복 바지에 그 건빵 주머니 있잖아요. 건빵 주머니에 그 건빵을 한 봉지를 넣어놨거든요. 그 힘들 때마다 그거를 하나씩 빼먹으면서 갔던 기억이 있는데, 물도 없이 목마른데 그 건빵 하나씩 먹으면서 갔던 기억이 나요. 그때 생각이 많이 나네.
Me, then I will go famous. <laughs> Namaste, namaste, namaste.
<laughs> Namaste. How do you say in Malaysia? Hello?
Malaysia.
Selamat.
Selamat datang.
Selamat datang. Ah, right. Selamat datang.
Ah, selamat datang.
Selamat datang.
Yeah.
Yeah.
What are you wondering?
Wandering.
You wondering? Oh.
That's why I'm alone.
Yeah, you wondering why you are alone?
<laughs> Yeah. Wandering alone.
Yeah. Okay.
Okay.
Let me get a photo with you.
Terima kasih. Okay.
Let me get.
제가 또 좋아하는 나라 말레이시아. 이야. <laughs> 제가 또 좋아하는 나라 말레이시아. 아, 땀 식기 전에 저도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런 액세서리들도 파네. 아, 옴. 아, 이 청색이 옴이고 주황색이 훔이구나. 제가 반대로 얘기했네요. 옴마니 반메훔. 아하, 그렇구나. 아. <laughs> 예. 아, 여기 무슨 포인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람들이 돌로 이렇게 소원을 비셨어요. 잠깐 저도 여기서 좀 쉬고 가겠습니다. 지금 땀이 좀 식으니까 한기를 좀 느껴가지고요. 아무래도 우의를 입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의를 입으면 그래도 열이 발산하는 건 좀 막아주니까 이걸 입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쉬는 김에 이 쪼꼬바도 하나 먹겠습니다. 야, 녹았어요, 열기 때문에. 이런 시골에도 신라면이 있구나. 아, 와, 여기 이렇게 틀 만들어서 벽돌 만드나 봐요. 붙이는 작업 중. 이런 아마 돌들 이렇게 쌓아놓는 거. 와, 이렇게 높은데도 사람들이 사시네요.
원앙소리다, 원앙소리. 종소리 나는 거 보면 너무 귀엽다. <laughs> 6박 7일간 무사히 푼힐 전망대 그리고 ABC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저도 빌어보겠습니다. 여기 돌 올려두신 분들도 모두 다 바라시는 바가 이루어지도록 저도 같이 기원하겠습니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다 왔습니다. 오, welcome to 고든파니 푼힐. 나마스테. 우리 닭 친구들이 저를 맞아주네요. 와, 여기를 들어가면 이제 고레파니라는 오늘 제가 하루 묵어갈 숙소입니다. 야, 방명록 쓰는구나. 체크포인트에 와서 쓰고 있습니다. 여기 고레파니 마을에 도착하니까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마침 딱 다행입니다. 마침 이제 비 와가지고. 여기 형님들은 사진 엄청 멋있게 찍으시네. 어디 viewpoint가 있나봐요. 아까 같이 온 일행들하고 같은 숙소를 가기로 해가지고 거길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Peace Excellent 가자. Peace Excellent 안내해줘. Go go. 일로와. Peace Excellent. 도착하니까 비가 와. 근데 지금 비수기인가봐요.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아, over there. This building. Yeah, thank you, bro. Yeah. Peace Excellent View Lodge 도착했고요. 2시간 걸렸습니다. नमस्ते. 주 네팔 대한미국 대사관과 네팔 한국 트레킹 관광협회가 지정한 긴급 재난 대피소네. 지금 아무도 안 계세요. 숙소에서 잠깐 쉬고 나왔는데 비가 그치고 해가 뜨니까 저쪽에 설산이 보입니다. 저기가 아까 어플로 찍어보니까 6300m 정도 되더라고요.
방금도 저 위에 설산이 있었는데 구름이 또 가렸어요. 안 보여요. 하여튼 제가 이렇게 날씨의 요정입니다. 아까는 무지개도 있었는데 무지개가 안 보이네. 설산. 여기 산들이 다 6300, 뭐 7300, 6800 이래요. 트레킹 1일차에 먹는 첫 식사는 치킨볶음밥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됐어요. 네, 여러분, 여기는 제 숙소고요. 1박에 700루피입니다. 이렇게 트윈 침대가 있지만 이 안에 화장실이 없고 저 밖에 있는 공용 화장실을 써야 돼서 700루피고, 이렇게 침대 안에다가 이렇게 뜨거운 물통 이 안에 보온을 효과를 위해 넣어놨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는 짐들 이렇게 내일 입을 것들 미리 세팅해 놓고요. 오늘 입고 잘 옷들, 네, 이렇게 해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날이라 좀 많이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덜 힘들었어요. 아, 이제 좀 그만 걷고 싶다 할 때쯤 도착했습니다. 새벽 5시에 출발해서 오후 4시까지 가는 일정입니다. 공기가 너무 싸늘해서요. 이렇게 머리를 잘 보호해야지만 고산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목토시도 했고요. 아, 제가 옷이 없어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흔쾌히 이 옷을 저에게 물려주시고 가신 서울에 사시는 김지훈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한국 가셨다가 터키 여행 가신다고 했는데 건강하게 여행 잘 하시고 또 다른 나라 어디선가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날진 물통에 뜨거운 물 담아서 이제 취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입장료는 150루피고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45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네요. 와, 어제 못 본 그 설산이 지금 제 눈앞에 있습니다. 오늘 저 푼힐을 왜 갔다 온 거야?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보면 되는데. <laughs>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그 길, 그 길에서 있네. 하, 너무 좋습니다. 야, 여기 오니까 꽃이 잘 펴있네. 무슨 일 했어요, 무슨 일?
일?
무슨 일?
총바지 훈장.
어?
총바지, 총.
아, 총! 아.
잘해요.
<laughs> 거기 군부대 많잖아. 아미.
아미요.
아, 그렇구나.
아미.